안녕하세요, 쿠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1일 주간 필수 구매해야 하는 것들과 꼭 해야 되는 숙제 컨텐츠에 관련된 총정리 영상입니다. 얘기하기에 앞서 확 달라진 9월, 10월 크리에이터 특별 쿠폰 후원 등록과 연장하신 모든 분들에게 쿠폰 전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쿠폰은 매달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메뉴 제작에 오시면 이벤트 탭에서 완벽한 심연석 조각, 창백한 돌, 영약 2번 지원상자, 재료 묶음 상자, 영웅장비 기록 다양하게 인과 돌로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필수로 제작을 해야 될 게 완벽한 심연석 조각, 창백한 돌 이 두 개 정도는 꼭 필수로 제작을 해주시고요. 나머지는 이제 선택적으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완벽한 심연석 조각 같은 경우에는 전승 퀘스트 목록에 꼭 있기 때문에 이건 필수로 제작을 하셔야겠죠. 제작 기타 상자 탭에서는 전설 주문석 석판, 주문석 상자 3번, 일반 정령 소환, 이 중에서 이 전설 주문석 석판은 매월 1일날 필수로 꼭 제작을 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이제 주문석 가루 영웅이 좀 많이 남는다면 주문석 상자 3번 이것도 괜찮습니다. 자, 확률적으로 전설 주문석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일반 정령 소환 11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령 소환권 파편이 쌓여있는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한 번씩 확인을 하셔서 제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기타 파벌 제작에서는 전설 추종자 인장상자, 영웅 추종자 인장상자, 빛바랜 프라시아 금화, 전설 추종자 인장 선택상자 같은 경우에는 주간 제한 20개지만 이 풀각성인 영웅 추종자 인장으로만 제작을 하셔야겠죠. 아직 풀각성이 아닌 영웅 추종자는 쓰면 안 되니까 여기를 눌러서 풀각성인 것만 선택을 해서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웅 추종자 인장 선택 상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만일에 희귀 추종자가 풀각성이 아닌 게 있다. 자, 그거는 하시면 안 되겠죠. 빛바랜 프라시아 금화 같은 경우에는 주간 제한 15개지만 희귀 추종자 학습서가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걸 전부 다 하는 것보다는 이제 각성할 때도 추종자 학습자가 들어가니까 적당히 생각을 해서 매주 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장비 재료, 장비 강화에서는 영롱한 심연잉크, 찬란한 심연잉크 제작이 가능한데, 찬란한 심연잉크는 주간 10개, 심연잉크 17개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제 보유 개수에 따라서 이제 맞춰서 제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영롱한 심연잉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찬란한 심연잉크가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이제 찬란한 심연잉크가 많다, 이제 많이 너무 쌓였다 하시면 그때 한 번씩 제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프라시아 전기는 출석 메뉴를 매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달력 같은 게 출석 메뉴고요. 프라이의 매일매일 출석 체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달 하는 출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한가위 풍성한 잔치상. 자, 이거는 이제 이벤트 출석 메뉴예요. 주요 보상으로는 WP 교환권 정령이 있죠. 달조각 수집 출석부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푸정 공홈에서 진행을 하고 보상도 상당히 좋으니까 자, 이거 꼭 놓치지 마시고 참여해서 각종 보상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요새 꾸준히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열쇠 출석부입니다. 자, 이거는 과금 7천 얼마가 들어가긴 하지만 가성비 좋고요. 효율도 정말 좋습니다. 자, 이거는 꾸준히 출석 체크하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매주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세계의 틈입니다. 이 뒤틀린 대성체에서는 각종 증표, 골드, 추종자 인장도 얻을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누구나 꼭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추종자 인장 상자 3번 같은 경우에는 전설 추종자 인장도 나올 수가 있죠. 그리고 세계의 틈에서는 이벤트 던전이 꾸준히 열리고 있어요. 자, 이번 굴다치 이벤트 던전은 각종 주와 코인, 1000만 골드 상자가 나오게 됩니다. 제가 오늘 부여부여를 잡았는데 1000만 골드 상자가 3개가 나왔습니다. 와, 3000만 골드까지 나올 수가 있어가지고 자, 이번 이벤트 던전 꼭 놓치면 안 되겠죠. 월, 수, 금, 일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송편 코인도 나오게 되는데 이거는 룰렛 이벤트 돌릴 수가 있고, 네, 주화로는 한가위 달피 상점에서 각종 아이템 구매할 수가 있죠. 1일 의뢰, 마을 의뢰 중개인에 오시면 매일 의뢰를 받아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본캐 같은 경우에는 토벌 등급을 최대로 올려서 경험치를 받으시면 좋습니다. 여기를 누르거나 R을 눌러서 의뢰 갱신에 오셔가지고 경험치만 클릭, 원하시는 의뢰 몬스터 이제 가장 높은 거 클릭을 해야 경험치를 많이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 가지 몬스터만 받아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 본캐는 이 시즌 패스 1일 임무를 위해서 매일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부캐 같은 경우에는 파벌 선물을 받으시는 게 좋은데, 이번에 파벌 우호도 맹약까지 나오게 되면서 그리고 맹약작도 생겼죠. 그런데 부캐 같은 경우에는 매일 진행을 하는 것보다 최대로 30개까지 의뢰를 받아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매일 의뢰 수행 가능 횟수가 토벌 등급마다 다르거든요. 이제 부캐 같은 경우에는 이제 16개, 15개, 막 그런 식으로 될 수가 있겠죠. 만약에 1일 수행 가능 횟수가 부캐는 15개를 받을 수 있다. 그러면은 일단은 그날은 하지 말고 일단 받기만 해줍니다. 다음날 가면 또 1일 가능 수행 횟수가 15개가 쌓이겠죠. 그걸 또 받습니다. 그러면 30개로 늘어나겠죠. 진행 중 의뢰가. 자, 이건 또 넘길 수가 있습니다.
다음날로 넘겨도 없어지지 않아요. 자, 여기 1일 수행 가능 횟수 여기 있는 것만 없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대한 30개까지 받아놓은 다음에 의뢰를 하는 게 매일 안 해도 되고 한 번에 할 수가 있으니까 편하고 효율상 좋겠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오른쪽 상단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부캐 파월 의뢰 꼭 해야 되는 이유와 나에게 맞는 의뢰 추천 사냥터 영상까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프라시아 전기는 정말 편하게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어시스트 모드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 자, 이 모드를 전체적으로 전부 다 이용을 하기 위해서는 시즌 패스에 있는 리네아 여정, 자, 이거를 매달 구입을 해서 어시스트 강화권, 어시스트 플러스, 자, 이게 있어야 어시스트 모드가 제대로 돌아갑니다. 어시스트 플러스까지 있으면 게임을 며칠 꺼놔도 계속 켜놓은 것처럼 돌아가기 때문에 사실상 이거는 필수로 누구나 구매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게임을 계속 꺼놓는다면 전기값도 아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시즌 패스에 있는 보상을 위해서는 1일 주간 시즌 임무 꼭 하셔서 보상 전부 다 받아가셔야겠죠. 25년 한가위 seasonal 패스 같은 경우에는 매달 나오는 게 아니고 이벤트로 나오게 됩니다. 효율은 상당히 좋고요. 바로 1레벨에 전설 형상 탈 것, 초월 선물 선택 상자까지 얻을 수가 있죠. 그 외 각종 보상도 좋습니다. 아레나 PVP 컨텐츠입니다. 세 개의 틈에서 진행을 할 수가 있고, 투쟁의 폐허, 왕자의 회랑이 있는데 투쟁의 폐허는 매주 몰아서 한 번 정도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매주 화요일, 일요일 저녁 8시부터 12시까지 이용을 할 수 있고, 왕자의 회랑은 딱 일주일에 한 번 매주 월요일 8시에서 12시까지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레나 PVP 컨텐츠는 승리 보상만 있고 패배 보상이 없습니다. 이제 승리 보상은 이번에 골드도 추가되고 경험치 물약도 있죠. 자, 그리고 아레나 증표 얻어가지고 이걸 아레나 증표 상점에서 각종 아이템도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이제 승률이 낮아가지고 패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패배 보상이 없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수로 구매하는 것들만 산다고 생각을 하고 매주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레이드, 절망 레이드는 주말에 도시면 되고, 보스 레이드는 4단계 보스 레이드 도는 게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매주 몰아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 9월 24일 업데이트로 이제 빠르고 편하게 돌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콘텐츠와 관련된 핵심 가이드 영상은 오른쪽 상단이 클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호자 탑은 현재는 당장 할 수는 없지만 10월 1일부터 보상 개편과 재오픈이 됩니다. 데미지 누적에 따른 업적 달성 난이도와 획득 보상 상향이 이루어졌고요. 랭킹 보상을 1000위까지 대폭 확대를 했습니다. 주요 보상으로는 전기조각, 영약 4단에서 3단계 랭킹에 따라 차등 지급되고 보상은 매월 갱신이 됩니다.
프라시아 전기는 제전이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메뉴 눌러보시면 제전 들어가서 각종 제전하셔서 보상 얻어가셔야 됩니다. 단골 제전이라고 하면은 결사의 전후와 함께 매주 하는 제전인데 보상 개편이 돼서 상당히 괜찮고요. 시틈 유니버스 대서사시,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고 시틈을 먹어야 진행 가능한 부분도 있으니까 그래도 최대한 진행을 하셔서 가져갈 수 있는 거는 보상 가져가셔야 됩니다. 대서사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항상 하는 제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거는 누구나 제전 완료할 수가 있습니다. 능력치가 좋은 기억회복을 6주를 가능하게 해주는 제전이 있습니다. 자, 이것도 단골 제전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 새로 생겼죠. 위대한 왕국의 기억 1일차, 3일차 전부 다 이제 해가지고 빠르게 기억회복해서 각종 능력치 가져가셔야겠죠. 무추공저, 무공저, 스피저, 자, 이씨 가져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공격력, 스킬 명령, 피해저항. 자, 이게 이제 필수적으로 6주간 할 수 있는 기억회복 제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제전에 보면은 이벤트 제전도 있거든요. 자, 이번에 추가된 건 한가위 풍요로운 밤. 자, 이벤트 제전 같은 경우에는 보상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꼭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 프라시아 전기는 인게임 이벤트도 가끔 진행을 합니다. 자, 이번에 새로 생긴 게 룰렛 이벤트죠. 이벤트 업적 달성하셔서 코인 얻어가지고 룰렛 돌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앞서 얘기했던 세계의 틈 굴딱지 던전. 자, 이제는 각종 상점에서 매일, 매주, 매월 필수로 구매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프라시아 전기는 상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다이아 상점, 결사 상점, 부활의 증표 상점, 태양의 증표 상점, 자파 상점, 파벌 상점, 밀라파, 결사, 유니버스 상점까지 정말 많은데요. 자, 첫 번째로는 다이아 상점입니다. 자, 여기 다이아 모양 들어가서 상점에 들어가시면 이 교환소 골드에 자동 정비 주문서 나침반 빼고는 전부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또 교환소의 빛의 황제 문양 상점에서는 자, 이번에 추가된 고위 기사 경갑, 자, 이거는 필수로 하나 구입을 하셔야 되고, 근데 중요한 거는 빛의 황제 문양은 유니버스 마스터 2 이상 돼야 보상을 얻을 수가 있고, 그 보상으로 자, 이걸 구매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교환소 아레나 증표 상점에 가시면 각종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일주일에 2번 승리를 해서 혼돈의 악기 성장 선택 상자, 자, 15개 가져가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이제 승리가 정말 많으시고 내가 PVP를 좋아하신다 하시면 전설 특화 아키룬 조각도 이제 매월 가져가시면 좋고, 한가위 달빛 상점이라고 이벤트 상점도 항상 이 교환소 부분에 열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각종 아이템들 이제 매일 살 수 있는 게 있고 매주 살 수 있는 거, 딱 한 번만 구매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도 있거든요. 자, 이런 거 놓치지 마시고, 자, 이벤트 제전 참여하셔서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결사 상점에서는 매주 매월 필수로 구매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검은칼 구입 꼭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강화 주문서 상자, 자, 요거, 그 다음에 희침주 이거 구매하시고요. 가도 브로치 이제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혹시나 이거 아래에 있는 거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제 전부 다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결사증표 이렇게 많이 모아놓은 거 다 날아갈 수가 있으니까 이거 꼭 유의를 하셔서 제한 있는 것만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희귀심연 잉크, 추종자 계약, 이거는 전부 다 사는 거 추천을 드리고, 부산물, 그 다음에 각종 뽑기권, 전키 조각, 이것도 매주 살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왕가우돌, 별빛 봉인전이나 요새 제전이나 이것저것 이벤트로 부활의 증표, 태양의 증표를 많이 뿌리고 있기 때문에, 자, 웬만한 거는 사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자, 추천드린 목록 부활의 증표 상점에서는 얽힘 주문석 파편 매월 1일, 이제 각종 잉크, 그다음에 영침주, 그다음에 편린 매일 살 수 있는 게 있고, 자, 매주 살 수 있는 게 있죠. 그다음에 추종자 계약도 전부 다 사시고요. 그다음에 검은 칼 전부 다 사야 되고, 그리고 월광석 3종 매주 살 수 있는 거, 매월 살 수 있는 거 필수로 전부 다 구매를 하시고요. 자, 그리고 아키상자, 나침반까지 이렇게 구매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태양의 증표 상점입니다. 기록 복원 도구, 자, 이거는 시세가 좀 나가서 구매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장비 기록이나 얽힘 결정체 같은 경우에는 저렴합니다. 자, 이거는 빼주시고, 영웅 장비 기록, 완벽한 심연석 조각, 영웅 심연석, 그 다음에 평범한, 양호한, 우수한, 절묘한, 경이로운, 자, 이거는 전부 다 구매를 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태양석 3종 매주 매월 이것도 필수로 구매를 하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나침반까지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파상점은 25레벨이 된 곳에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야 6레벨 검은칼까지 매일 구매를 할 수가 있고, 영약 2단도 매일 구매를 해주시고, 자, 1단 영약도 부족하시면 구매를 해주셔도 되고요. 동조 부적 강화 주문서도 매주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파벌상점입니다. 샘몬마을 귀환 주문서를 타고 와서 샘몬마을에서 매주 파벌상점 16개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이제 추천 목록으로는 학습서, 인장, 강화주문서, 맹약의 증서. 자, 이게 중요합니다. 맹약의 증서 같은 경우에는 맹약 찍은 이 부캐릭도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이제 맹약 찍으신 분 부캐릭 어느 정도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매주 맹약의 증서 구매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또 주요 아이템 목록으로는 카시미르 시내를 찍으면 월광석, 검은칼 7레벨, 고대 주문석판, 그리고 전쟁소마 상태 이상 영약이 있겠습니다. 밀라파 상점입니다. 창백한 돌, 수호부적이 없으시면 이동목, 1000만 골드 상자, 뒤틀린 시간 상자, 자, 이거는 이제 보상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전키 조각, 뽑기, 희침주, 추종자 계약, 경험치 영약, 강화주문서, 심연잉크, 각종 의뢰서 전부 다 구매를 해주시고, 복구권, 유물, 자, 이 정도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결사던전 상점입니다. 이 결던 같은 경우에는 시틈이나 유니버스보다 상당히 사냥터 레벨이 낮기 때문에 자주 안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주화가 별로 없을 수도 있어요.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겠죠. PVP를 하게 되면 자, 여기를 많이 이용을 하게 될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laughs> 이제 주화가 상당히 많습니다. 32,000개. 자, 그래서 필수로 일단 구매해야 되는 것들, 결던을 자주 이용을 안 한다 할지라도 이제 영침주 이 두 개는 필수적으로 좀 구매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주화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절대자, 인장, 왕가우돌, 영웅심연석 이것도 구매하시는 게 좋겠죠. 그다음에 악귀 성장 선택상자, 전투체화, 천만골드, 결던, 결계서, 자, 잉크, 희귀심연석, 공속 영약, 복구권까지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유니버스 상점입니다. 이제 절대자 인장, 영침주, 영웅심연석 이제 필수로 구매를 하시고, 염원의 불씨도 마찬가지고요. 물빛다 장비 파편 상자도 이제 내가 기억해보고 전부 다 하셨다 하시면 구매할 필요는 없고요. 그 다음에 천만골드 상자, 자, 그리고 증표가 남는다면 왕가우돌 일반 정령 소환 11회까지, 그리고 이제 경각 강화석, 자, 이거는 필수적으로 전부 다 구매를 하셔야겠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영약 3단계 3종, 자, 이거 구매할 수 있으면 매주 구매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후원 등록까지 하시고 쿠폰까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 등록과 후원 연장하시면 매달 쿠폰 나올 때마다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 기존 후원자분들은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후원 대상자 관리를 누르시고 후원기간 연장 눌러주시면 됩니다. 영상 고정 댓글 오시면 후원코드 등록 연장 바로가기 링크 누르시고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체크한 후 후원 등록과 후원 연장하시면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계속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